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 교독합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취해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같이 읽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아멘. <clears throat> 고린도 교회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성도들이 영적으로 많이 교만해졌다는 것입니다. 나는 믿음이 큰 사람이다. 그래서 나는 믿음이 크기 때문에 나에게는 걸릴 것이 없고 나를 시험에 들게 할 것이 없다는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들을 향해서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렇게 경고하면서 지금 하는 말씀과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이 피하라는 말을 좀 더 직역하면 도망쳐라 라는 말입니다. 우상 숭배하는 일이 있으면 거기 참여하지 말고 멀리 도망가 버려라. 그렇게 우상 숭배하는 것이 위험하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 믿음이 큰 사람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상이 뭐냐? 우상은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아니다. 실체가 없는 것이다. 근데 그 사람들이 우상 앞에 절하거나 우상 앞에 뭘 한다고 해서 그 우상이 우리에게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 있는 사람들은 그 실체를 파악하고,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자리든 우상이 없는 자리든 가릴 것이 없이 우리는 거기에 가도 별 문제가 없다는 식으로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들은 우상 숭배하는 그런 자리에 거리낌 없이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상을 숭배하는 여러 가지 예식에 그들은 또 거리낌 없이 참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우상은 없는 것이다. 없는 것에 그렇게 하는 것이 뭐 큰 문제이겠느냐. 그런 우상은 우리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근데 세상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고 이 사람들을 전도하려고 하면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우상을 섬기는 그 자리에 우리가 가야 할 것이고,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미쳐서 그들을 구원해야 할 것은 그것이 아니냐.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그런 식으로 행동을 했습니다. 그럴듯한 계획처럼 보이고 또 그럴듯해 보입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도망쳐라. 너희들이 그렇게 자신 있게 행하여서 그렇게 갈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런 식으로 우상 숭배하는 것, 너희들 생각에는 아무 영향이 없다고 생각하겠지만 결코 그런 것이 아니다. 여러분, 사람은 사회적인 동물이고 사회의 여러 가지 모습의 제약과 그리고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모든 문화가 알게 모르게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있고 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하는 그 의식이 아무 생각 없이 하다가도 그것이 어떨 때가 돼 보면 우리 신앙에 막대한 지장을 주거나 걸림돌이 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회적인 동물이고 우린 또 그런 사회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데, 지금 그런 여러 가지 사회적인 의식 속에서 나는 괜찮다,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성찬식을 왜 합니까? 성찬식을 할 때에 그 성찬에 참여하는 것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예수 그리스도의 살, <clears throat> 그것을 기념하면서 우리가 십자가의 희생을 기억하고 또한 그것을 내 몸에 새겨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같이 가고자 하는 결단과 신앙적인 그런 모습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자꾸 그런 성찬의 예식에 참석함으로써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우리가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에 우리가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 떡을 먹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떡을 먹음으로 예수님 우리를 위해 우리 자신의 모든 것을 주셨고 이제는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야겠다. 그 결단을 하고 그러면서 우리 신앙을 더욱더 깊게 키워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여러 가지 많은 예식이 있고 절기가 있고 또 그런 행사를 하는 것, 그 이유가 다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정기적으로 그 계속 주기적으로 반복하다 보면 그 속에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자꾸 거기에 참여하여지게 되어지고 영향을 받아서 우리의 믿음이 점점 더 깊어지고 커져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떤 예식이나 행사에 참석하는 것이 어떨 때는 신앙에 좋은 도움이 되어지고 우리 신앙을 더 깊게 할 수 있는 의식이 있습니다. 유대인들도 여러분 제사 지내러 갈 때에 그 제단에 가서 제사를 지내고 난 뒤에 그 제물의 일부는 떼어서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일부는 자기들이 그 성전의 뜰에 이렇게 오손도손 모여서 그것을 먹습니다. 그것을 먹으면서 이제 자신들이 그 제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죄 용서를 받고 또 하나님과 서로 화목하고 또 그 이웃들과 그 관계가 화목되어지는 것을 서로 즐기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성전에서 그들이 제사 지내며 제사의 그 음식을 먹고 그렇게 나누는 것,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오늘 제사에 참여하는 주관자는 아니지만은 그 제사에 함께 함으로써 그 사람이 하나님께 죄 용서를 받은 그 기쁨을 나도 함께 나누면서 나도 이제 더욱 성결하게 살아야 되겠다, 그런 결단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오늘 우상을 피하라 하면서 두 가지 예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성찬식에 참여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의 믿음을 더욱 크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그리고 유대인들이 또 성전에 참여해서 들어가서 그들이 제사를 지내고 또 그 제물을 같이 나눠 먹는 이유가 뭔가? 그걸 먹음으로써 우리도 성결하게 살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러므로 이런 의식들은 알게 모르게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거룩한 일들에 참여하면서 그 거룩한 영향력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그렇게 거룩한 사, 삶을 살아야 될 사람들이 아니냐. 그럼 우리가 어떻게 우상을 섬기는 그 자리에 들어가서 그 의식에 또 동화되기도 하고 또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멀쩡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중요한 것은 실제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지만 우리를 대적하는 마귀가 그 우상에 영향을 미쳐서 그래서 마귀의 그런 영적인 능력을 나타내려고 애를 쓰고 있다. 실제로 이방인들이 우상을 섬기는 그 자리에 가서 그들이 여러 가지 많은 의식을 행하면 거기에 마귀가 역사하여서 마귀가 자기의 영적인 능력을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 그리스도인들이 가게 되어지면 알게 모르게 마귀의 그 영향력을 그 받게 되어지고, 그렇게 되어지면 자꾸 영적으로 많은 공격을 받게 되어지고 또 여러 가지 시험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 누구도 믿음에 있어서 나는 괜찮다, 그 무엇도 나를 흔들 수도 없고 그 무엇도 내 믿음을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은 없다고 자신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러니 자꾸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게 할 수 있는 그런 악한 영들이 행하는 그런 우상숭배의 자리, 마귀가 영향력을 미치는 그 자리에 들어가서 나는 아무 그 없이 괜찮다, 그런 자신감, 그것은 헛된 것이다. 도리어 우리의 믿음을 더 온전히 하기 위해서 그런 우상숭배를 하는 자리를 피해야 하고, 또한 하나님께 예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을 가지고 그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가 어떻게 우상의 제물과 함께 먹고 마시며 그럴 수 있는, 한 몸으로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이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또 그 우상 숭배하는 자리에 마귀가 역사하고 있다. 너희가 우상 숭배하는 자리에서 우상에게 드려진 그 제물을 먹고 또 그것을 마시고 거기서 교제하면 마귀가 주는 것, 그것을 너희가 먹고 마시고 그 영향을 막 받게 되는 것이다. 마귀하고 친하려고 하느냐? 그러지 마라. 마귀하고는 친해서는 될 우리가 아닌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을 겸하여 참여하지 못할 것이다. 우리의 신앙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 그런 헛된 교만 부리지 말고 그렇게 우리의 믿음을 위험스럽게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는 도망가는 것이 좋겠다. 그렇게 우리에게 강력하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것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내 믿음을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자리는 우리가 열심히 참여하고, 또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거나 또 우리의 믿음에 혼란을 주거나 시험하게 하는 그런 자리는 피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지혜이고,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이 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우리가 자칫 방심하면 우상을 섬기거나 또 마귀가 역사하는 그런 자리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곳은 피하여 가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키울 수 있는 곳으로 우리가 찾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더 키워가서 이 세상이 마귀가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문화와 풍습과 그런 습관과 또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